안녕하세요. 새해가 되었습니다. 오늘 새해가 지나고 며칠 지났는데 처음으로 이렇게 화창한 아침 해가 뜬 그런 날이에요. 기분이 참 좋네요. 새해 첫날부터 여기는 비가 내리고 그 다음에 깊은 구름들이 몰려와서 며칠 동안 지내다가 마침내 지난 밤에 아마 다 가버렸나 봐요. 오늘 아주 상쾌한 아침 같은 그런 차가운 겨울 아침입니다. 올해는 정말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하고 또 움츠렸던 가슴도 다 펴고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쵸? <laughs> 저는요 오늘 신부님 갖다 드릴 음식을 좀 만들려고 그래요. 우리 신부님께서 우리 맨날 열려있던 성당 지난 크리스마스 때 음악회 콘서트 해주신 그 신부님이요. 그 신부님이 재작년 4월에 제가 처음 뵀을 때 반백이셨거든요. 근데 요즘 뵈면 완전히 흰 머리로 변하셨어요. 아주 마음도 좀 그렇고, 또 늦게 또 서품 받으신 분께서 일이 참 많으신가 보다 싶어서 오늘은 그분을 위해서 음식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해요. 내용은요, 제가 동유럽에 갔을 때 먹던, 그러니까 민박집 같은 데 머물렀었는데 그 집에 그 솜씨 좋은 그 안주인 같은 분께서 아침에 우리 순례하고 그 다음에 아침 미사를 하고 돌아오면 그렇게 좋은 냄새를 많이 풍겼던 그런 좋은 사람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나중에 물어봤거든요. 그 레시피를 물어봐서 조금 적어놓은 게 있는데 그거에 따라서 한번 만들어 보려고 그래요. 우리 신부님 갖다 드리려고요. 네, 제가 지금 감자랑 홍당무를 버터에 볶았어요. 소금, 후추 넣고요. 그 다음에 단호박이 조금 남아있어서 매토막을 넣었어요. 이게 지금 그 오븐으로 들어가기 전 단계인데요. 그래서 제가 빵을 조금 구워서, 버터에 구워서 바닥에 좀 깔았어요. 그래서 요게 지금 여기다가 들어가고요. 그 위에 고기 소스를 올릴 거예요. 냄새 맡는데 냄새가 너무 좋은 거 있죠. 예, 이제 고기 소스 다 해서 고기는 두 가지로 했고요. 그 다음에 월계수 이파리 넣어서 양파 다져서 넣고 볶다가요. 토마토 소스 있잖아요. 페이스트도 좋고 하여튼 그 깡통 땄어요. 따서 부어서 졸였습니다. 한 10분 정도. 그래서 담아놓은 그 아까 야채 그 위에다가 싹 올렸어요. 이제 오븐으로 들어갑니다.
5분에서 20분 정도 구웠어요. 아직 물기가 좀 많고요. 그래서 제가 꺼내서 올리브 슬라이스 한 거랑 파를 좀 올렸습니다. 이제 치즈를 위에 조금 뿌릴 거예요. 네, 치즈를 올렸습니다. 치즈가 지금 파마잔을 깔고 맨 처음에 하고요. 그 다음에 두 가지 종류를 치즈를 더 올렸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올리브 썰은 거 다시 올렸어요. 사실 이 위에 그 모짜렐라가 올라가야 되는데 모짜렐라 올려서 구워드리면, 갖다 드리면 모양이 좀 비기 싫어요. 그래서 제가 모짜렐라는 따로 좀 싸서 신부님 나중에 구우실 때 한번 데피실 때 위에다가 뿌려서 데우세요. 그렇게 하려고 따로 담으려고 그래요. 네, 아침에 한 신부님들을 요리 잘 가지고 사제관 오피스에 제가 내려놨어요. 내려놓고 성당에 막 들어왔어요. 오늘은 제가 프라하의 아기 예수님 앞에 초를 켜고요. 그리고 내일부터 시작되는 프라하의 아기 예수님 노비나 9일 기도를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아시는 분도 계시고 그분이 누구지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요런 모양의 아기 예수님 요 성상이 바로 프라하에 계시는 아기 예수님이세요. 이분이 지금 축일이요. 다음 주 14일, 그러니까 1월 14일이 프라하의 아기 예수님의 축일이에요. 그래서 내일부터 거꾸로 9일 동안, 그쵸? 거꾸로 9일 동안 해서 9일 기도를 하죠. 제가 가지고 있는 요 기도책은요, 프라하의 아기 예수 이 책을 제가 서울에서 산 거 샀죠. 그때 가톨릭 출판사에서 아기 예수님에 대해서 그리고 기도문에 대해서 다 있을 거예요. 제가 기도하실 분들은 기도하시라고 제가 잠깐 말씀을 드려요. 오늘 저는 또 기도할 또 내용도 있었고 또 모처럼 밝은 날에다가 새해고 또 새로운 또 기도 제목도 있고 해서 왔는데 막 이러고 있는데 신부님이 잠깐 들어오셨어요. 우리 그 신부님, 제가 오늘 아침에 우리 머리 하얘지신 우리 신부님 때문에 음식 한 거였잖아요. 그 신부님이 여기 잠깐 들어오셨는데 저를 보시고 아유 음식 고맙다고. 그래서 아우 신부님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무슨 음식이냐요? 한국 음식이네요. 그래서 아니에요 제가 그랬거든요. 다음에는 한국 음식 한번 해야 되겠어요. 그랬더니 신부님 저 우리 한국 분들한테 한국 우리 같은 형제님 자매님들한테 인사해 주셔요. 축복해 주셔요 했더니 신부님께서 해주셨어요.
아, 세상에. <laughs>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저 오늘 뜻밖의 선물도 막 받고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
In the name of the Father, and of the Son, and of the Holy Spirit. Amen.
Amen.
The grace and peace of our Lord Jesus Christ be with you always. Our help is in the name of the Lord who made heaven and earth. Let us pray. Our Father in heaven, King of all nations, we ask that you send a special blessing upon the people of Korea.
Yeah, thank you so much, Father.
So that they have a healthy and a happy new year, and that they stay safe and always within your protection. We ask this in the name of Jesus Christ, your Son, who with you and the Holy Spirit reign God forever and ever. Amen.
Amen.
In the name of the Father, and of the Son, and of the Holy Spirit.
Father. Father, thank you so much.
You're welcome.